갑자기 Je t'aime comme si
응. 주택 공시 이게 못 알아듣는다고 지금
Je t'aime comme si c'était la dernière fois.
시리아 이게 한
학생들이 이제 소곤소곤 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백종원이야, 백종원 이러면서 닮았죠?
토맛. 토맛. 토맛이.
예, 네.
제가 too much information.
선생님이나 부모님한테 얘기할 수 없는 얘기들을 저희가 들어주기도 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좀 많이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멀티플레이어인 것 같아요. 교사가 될 수도 있고 또 힘든 친구들이 있으면 사회복지사가 될 수도 있고 또 경찰 본연의 업무를 또 할 수도 있어서.
좀 더 기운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짜증내면서 나갔다가도 나중에는 저도 모르게 막 웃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아이들아 사랑한다? <laughs>
때로는 경찰관으로, 때로는 그 선생님으로, 때로는 친구 같은.
10대들의 새로운 트렌드를 많이 알게 되더라고요.
음식점이나 아니면 목욕탕에서 <laughs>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애써 머리를 틀어 올리고 바가지로 <laughs> 얼굴을 가리고.
경찰서 주변에서 회식을 하는데 그날은 또 술을 좀 많이 마시고 얼굴이 많이 빨개진 상태에서 여고생들이 좀 몰려 있었어요. 갯먼에 알아보더니 경찰관님이다 이러면서 달려오더라고요. 얘들아 안녕 이랬는데 술 냄새가.
퇴근을 하고 이제 친구랑 안마기가 새로 출시가 됐다고 그래가지고 안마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너무 시원해서 이제 그걸 느끼고 있었는데 누가 내려다보고 있더라고. 아, 경찰관님. 그래서 정말 화들짝 일어.
식당에 가서 이렇게 앉아있으면 옆에 있는 분이 학교 전담 경찰관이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에서 교육을 하고 복도를 걷고 있는데 뒤에서 영진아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죠. 어떤 초딩이 또 장난치는구나. 뒤로 딱 돌아봤는데 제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이.
강의를 처음 갔는데 고등학생들이 저한테 남학생들이 선생님 사랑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헉! 이랬는데 다른 남자 경찰관한테 선생님 사랑해요 이러는 거예요. 부끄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요즘 친구들이 굉장히 외로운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외롭다 보니까 게임에 몰두하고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채팅 어플 사용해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하는데 노력을 한다곤 하지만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했을 때 좀 마음이 아프.
2년 전에 학교폭력으로 폭행, 괴롭힘 이런 것으로 인해서 홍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반성도 많이 하고 그 이후에 생활태도가 많이 바뀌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친구 사귀는 게 너무 어렵다고 이제 저한테 상담 요청을 한 적이, 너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아이야.
이제 힘내서 네가 먼저 다가가 보렴. 얼마 전에 선생님 그 한마디 덕분에 그는 친한 친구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인사가 왔더라고요.
문자가 하나 왔었어요. 학교전담 경찰관을 롤모델로 봐서 지금 현재 경찰행정학과에 합격을 해서 정말 앞으로 경찰관으로서 현장에서 만나고 싶다 문자가.
맥주를 한잔 해야겠다 하고 있는데 서빙하는 친구가 <laughs> 네, 학교 밖 친구였거든요. 그 친구가 뭐 개인적인 사연이 있어서 제가 많이 신경 쓰던 친구였는데 갑자기 제 앞으로 시크하게 사이다를 탁 놓고 가는 거예요. 사실 너무 좀 대견스럽고 고마운 마음이 컸거든요.
저를 보시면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귀여우시네요.
커염? 커요.
커요?
커염, 키 커요?
키 커요?
이거 <laughs> 네, 기억.
폭풍 눈물.
오! 이렇게 말해서.
오.
그 거꾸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 마실 것 같은데 저거는. 네.
화이팅!
폭풍 눈물.
폭풍 눈물.
네.
괄도네요.
외국어예요?
태국어에?
면. 아니요? 끝. 팔도 비빔면.
팔도 비빔면. <laughs>
아니, 오늘
오늘 노라 아침까지
뭔 소리야?
빨리 맞추셔봐.
오늘 놀면 아주 논다?
오, 놀 줄 아는 놈인가? <laughs>
갑자기 통해서 알았어. 갑자기 통해서 알았어 아니에요. 갑자기 통해서 알았어.
갑자기 통했어 알겠니? <laughs>
갑자기 뭐 통했을 때? 아닌가? 패스할게요. 패스, 패스, 패스. 굉장히 많이 해서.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를 해야겠다.
강력 직접 인정.
강아지처럼 찌기네.
강인한 직장인.
강아지를 키우는 직장인.
아, 어.
저예요.
난 나무야. <laughs> 난 나무 인간이야. 뭐지?
I am Groot. I am Groot.
댓글창 보면 이런 게 많이 있더라고요. 욕설 같은 걸 쓰고 싶은데 고소당할까봐 이렇게 말하겠다.
리스펙.
경찰 시험 볼 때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호샤시, 호샤시.
귀여운 뭐 보슬 부스러기 막 그런 사투리 있잖아요. 뽀시래기 막.
오.
시래기 엄청 귀엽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딩동댕 해주지. 이 정도 했으면.
딩동댕 거의 맞췄네요.
<laughs> 영원고등학교? 뭐지?
영고.
영화고고.
영화 고고?
영화고고?
아, 말씀하세요.
아, 이거 말하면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영원한
에?
영어 고.
영원한 고통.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면 언제나 너희들을 도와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다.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런 손을 내밀면 언제든지 도와줄 테니까.
고민이 있을 경우에 여러분들의 고민을
이야기하고 해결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신조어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마음 터놓고 학교 전담 경찰관을 찾아주세요. 우리 청소년들
화이팅!
교문 앞에 서서 하이파이브 모양의 손 모양을 막 한 명 한 명씩 다 쳤거든. 이게 너무 습관이다 보니까 교장 선생님한테 <laughs> 그때
올해 몇 살이시죠?
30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아시겠죠 이제. 뭐 그런. 솔직히? 진짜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얘기해.
매일이 힘들어.
매일 힘들어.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